안녕하세요, NSM입니다. 오늘은 브롬톤 타시는 분들 정비를 하거나 갑자기 자전거가 이상이 생겼을 때 꼭 필요한 용품이 있습니다. 그 용품이 뭐냐면 바로 브롬톤 전용 toolkit입니다. 이미 출시된 지는 좀 오래됐습니다. 오래됐지만 제대로 100% 활용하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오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해 볼까요? 공구가 없죠? <laughs> 공구가 없습니다. 공구가 어디 있을까요? 자, 브롬톤 toolkit 같은 경우는 이 프레임에 숨겨져 있습니다. 자, 안쪽에 보관되어 있으니까 일단은 브롬톤 공구를 꺼내 볼게요. 여기에 있습니다. 공구를 꺼냈으니까 이제 전용 toolkit을 이용해서 브롬톤 뒷바퀴 분리해서 장착하는 것을 보여드릴게요. 뒤집을게요. 여기 15mm 스패너, 얘를 잡아당기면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일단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얘가 필요하겠죠? 이게 15mm입니다. 여기를 잡고 아래 방향으로 눌러주면 풀립니다. 자, 다 풀지 말고 이 정도면 풀어놓으면 됩니다. 3단에 맞춰주고, 그리고 인디케이터 체인을 얘를 락이 걸려져 있는 부분을 풀어줘야 돼요. 이렇게 풀어주고 얘를 돌려줍니다. 그리고 돌려서 풀어줍니다. tensioner를 분리해야 되겠죠? 그래서 밑으로 눌러주면 이렇게 tensioner가 분리됩니다. 뺀 순서대로 둡니다. tensioner가 튀기 때문에 조심해서 이렇게 틀어주면서 이렇게 분리해 주셔야 돼요. 자, 분리됐죠? 자, 이쪽 볼트 풀어줍니다. 아래 방향으로 꾹!
자, 그 다음에 펑크 났다고 가정을 해야 되니까 바람을 좀 빼줘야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들면 이렇게 빠집니다. 자, 빠졌죠. 이렇게 빠졌으니까 튜브를 교환해 줘야 되겠죠. 튜브 교환하는 법도 알려드릴게요. 여기 튜브 교환하려면 타이어 레버가 있어야 되겠죠. 여기 보면 알루미늄으로 된 타이어 레버가 있습니다. 요거를 분리해서 타이어를 분리해 보도록 할게요. 요거를 눌러서 살짝 들면 빠집니다. 이렇게 타이어가 이 비드면에 꽉 끼어 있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잡아주고 이렇게 풀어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타이어 레버를 공기주입구 반대쪽에 살짝 들어주고 이렇게 밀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잘 안되는 경우는 레버를 두 개를 사용해야 돼요. 이거는 지금 잘 풀리는 타이어라 편한데 좀 뻣뻣한 철심으로 되어 있는 마라톤 레이서나 이런 것들은 잘 안 빠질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두 군데 다 이렇게 들어주면서 잡아주고 밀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밀어주면서 튜브를 빼주면 되겠죠. 자, 튜브를 뺐고 튜브를 이제 다시 장착을 해 볼게요. 뺐으니까 새 튜브를 장착해 볼게요. 공기주입구부터 항상 공기주입구부터 낀 다음에 그 다음에 한쪽 비드면을 들어주면서 튜브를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튜브가 꼬이지 않도록 잘 정렬을 해서 집어넣습니다. 그 다음 이쪽 공기주입구부터 시작을 해서 끼워줍니다. 이렇게 눌러주면 끼워집니다. 근데 마지막 부분이 안 껴진다. 그때 타이어 레버가 필요해요. 타이어 레버가 이렇게 들어주고 이렇게 들어주면 끼워집니다. 이 상태에서 공기를 넣게 되면, 다 채우게 되면 타이어 브레이크 패드에 얘가 타이어가 끼기 때문에 에어가 빠져 있는 상태에서 끼워줘야 돼요. 자, 그러면 뒷바퀴를 다시 장착해 볼게요. 체인을 들어서 체인과 체인 사이에 껴주고 작은 톱니바퀴에 맞춰주면서 여기 와샤의 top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위쪽으로 향하게끔 뒤집어져 있으니까 여기가 아래쪽이 되는 거죠. 그죠? top이 이쪽으로 되도록 해서 맞춰서 끼워줍니다. 그래서 통통통 쳐서 끼워주고 여기 홈에 맞춰줍니다. 홈에 맞춰주고 돌려줘야죠. 자, 어느 정도 잠궜으면 반대쪽도 잠궈줍니다. 꾹. 자, 반대쪽도 여기 다시 한번 확인해서 꾹! 이렇게 이 정도 힘으로 잠궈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tensioner의 요 부분과 상단 풀리가 여기에 풀리는 여기에 들어가고 여기 홈은 여기에 들어갑니다. 그대로 집어넣어주면 돼요. tensioner 체인을 살짝 올려주면서 여기 derailleur에다가 끼워주고 프레임 홈에다가 딱 맞춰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와샤가 들어가고 그리고 tensioner, 그 다음에 너트가 들어가면 됩니다. 이렇게 이 정도 힘으로 잠궈줍니다. 그 다음에 체인 tensioner를 가지고 와서 이렇게 체인에 이렇게 걸어주면 돼요. 이렇게 걸어줬죠. 그 다음에 인디케이터 체인 끝부분이 나사산이 있습니다. 이 안쪽에 내장 기어와 연결이 되게끔 밀어주면서 돌려주면 돼요. 밀어주면서 이렇게 밀어주면서 돌려주세요. 밀어주면서 돌려주고, 자, 이 상태에서 이 각이 안 맞으니까 살짝 풀어주면서 이 각을 맞춰줘야 돼요. 너트를 이렇게 돌려줘야 돼요. 돌려주고, 이게 체인이, 인디케이터 체인이 조금 처져 있는 상태, 좀 느슨한 상태가 세팅이 된 겁니다. 어떻게 조정하냐면 좀 잠그고, 잠그면 얘가 팽팽해 있죠. 팽팽할 때 살짝 두 바퀴 정도 풀어주면 됩니다. 하나, 두 바퀴 정도 풀어주면 얘가 느슨해 있습니다. 이러면 세팅이 된 거예요. 그럼 여기를 잡고 얘를 꽉 잠궈주면 얘가 안 풀려요. 꽉 잠궈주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변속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됩니다. 네, 변속 잘 되고 뒷드레일러 자, 이렇게 이제 펌프로 공기를 넣으면 됩니다. 15mm 스패너와 여기 타이어 레버를 이용해서 뒷바퀴 세팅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공구들, 여기 있는 것들은 도대체 어디에 사용하는가? 그럼 그거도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타이어 레버에 보면 뭐가 있냐면 스패너가 있어요. 여기 10mm, 큰 게 10mm고 작은 게 8mm예요. 10mm와 8mm는 어디에 쓰는지 보여드릴게요. 10mm는 우리가 자전거를 타다가 보면 C포스트가 조금씩 내려갈 때가 있어요. C포스트가. 그럴 때 사용합니다. 그럴 때 이거를 잠궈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8mm는 여기 이제 그 짐받이 요런 데 이제 잠궈줄 때, 지금 살짝 풀려 있는데 이렇게 잠궈줄 때 필요한 겁니다. 이렇게 이제 짐받이 부분이나, 그리고 여기 인디케이터 체인 반대쪽 있죠. 요게 풀렸을 때 이렇게 잡아주고 잠궈주는 역할을 하는 게 8mm 스패너입니다. 여기에 보면 각종 육각 렌치들이 있죠. 육각 렌치도 있고 십자도 있고 일자도 있고 렌치들이 있죠. 그죠? 이게 다 쓸 데가 있습니다. 다. 여기다가 끼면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면 요게 3mm인가 할 텐데, 3mm 같은 경우는 뭐 tensioner 같은데 이런데 이게 이제 3mm 렌치를 사용하는 거고, 또 그리고 여기 4mm 렌치는 브레이크 레버 각도 맞출 때 이렇게 이렇게 풀거나 사용할 때 여기 4mm를 사용합니다. 5mm는 이렇게 chaining 볼트 잠글 때, 이렇게 잠글 때 사용합니다. 가끔 이렇게 풀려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이렇게 사용하면 됩니다. 2.5mm 같은 경우는 여기 한 개 나사 조정할 때, 뒷드레일러 한 개 나사 조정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6mm는 핸들바 여기 캐처가 풀려 있을 때 이렇게 이렇게 잠궈줄 때 6mm를 사용합니다. 아, 여기 사포도 있고 펑크 패치가 있죠. 좀 아까 그 펑크 났을 때 튜브가 없다 그랬을 때 얘를 사용해서 펑크를 때우면 되죠. 자, 이렇게 완전히 이제 툴이 분리가 됐죠. 그러면 하나씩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각종 육각 렌치들은 모양대로 그냥 끼면 됩니다. 순서는 따로 없습니다. 이렇게 타이어 레버는 자석으로 되어 있어요. 이 부분이 자석이에요. 이렇게 쫙 붙여. 이렇게 되어 있으면 여기 모양대로 그냥 그대로 끼면 돼요. 끼워서 딱 누르면 고정됩니다. 그 다음에 타이어 15mm 스패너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끼면 되고, 그리고 뚜껑은 여기 보여지는 부분, 이 부분과 이렇게 맞춰주면 돼요. 자전거에 보관할 때 여기에다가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 힌지 클램프 레버를 풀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그대로 넣어주면 장착이 끝납니다. 이렇게 닫아주고 이러면 되겠죠. 지금까지 브롬톤 전용 toolkit으로 뒷바퀴 분리하고 각종 렌치들이 어디에 사용하는지 알아봤습니다. 사실 브롬톤 이 toolkit이 10만원이 넘어가니까 굉장히 비싸요. 뭐 일반 공구 같은 경우는, 휴대용 공구 같은 경우는 한 2만원, 3만원 정도 하는데 너무 비싸죠. 그런데 꼭 또 이 브롬톤 toolkit만의 또 매력도 있으니까 만약에 금액적으로 부담이 안 되신다면 브롬톤 타신 분들은 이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들어가세요.